부부가 함께 읽는 북한어 성경.
요한계시록 9장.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내가 보니 별 하나가 하늘에서 땅으로 떨어졌는데 그에게 무저갱의 갱도를 여는 열쇠가 주어졌다.
그가 무저갱의 갱도를 열자 거대한 용광로에서 나오는 연기와 같은 연기가 솟구쳤으며 해와 공기가 그 갱도에서 나오는 연기로 어두워졌다.
그때 그 연기 속에서 메뚜기 떼가 온 땅으로 쏟아져 나왔고 그것들에게 땅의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가 주어졌다.
그러나 그들은 땅의 풀이나 채소나 나무를 일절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는 사람들만 해하도록 지시받았다.
그 메뚜기 떼는 사람들을 죽일 권세는 받지 못하고 단지 5달 동안 그들을 괴롭히도록 허락을 받았는데 그 고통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고통과 같았다.
그 기간에는 사람들이 죽을 방도를 구하여도 결코 찾아내지 못하고 죽기를 원하여도 죽음이 그들을 피해 달아날 것이다.
그 메뚜기들의 모양은 전투를 위하여 준비된 말들 같고 그 머리에는 금관과 비슷한 것이 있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
그 머리카락은 여인들의 머리카락 같으며 그 이발은 사자들의 이발과도 같았다.
또 그들은 쇠로 된 가슴바지 같은 비늘을 가졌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수많은 말에 이끌려 전쟁터로 달려가는 전차 군단의 굉음과도 같았다.
또 그들은 전갈과 같은 꼬리를 가졌고 그 꼬리에는 독침이 있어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할 능력이 있었다.
그들이 무저갱의 천사를 자기들의 임금으로 세웠으니 그의 이름은 히브리 말로 아바돈이요 헬라 말로는 아불론이다.
첫째 재앙이 지나가고 보라, 앞으로 닥칠 두 가지 재앙이 아직도 남아있다.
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에 내가 들으니 하나님 앞에 있는 금 제단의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나서
나팔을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되어 있는 4명의 천사를 풀어주라 하였다.
이에 네 천사가 풀려났고 그들은 그 시각과 그 날과 그 달과 그 해에 인류의 3분의 1을 죽이도록 예비된 자들이었으니
그 기병대의 수는 2억이라 내가 그들의 수를 들었다.
내가 나의 이상 중에서 본 말들과 거기에 탄 사람들의 모습은 이러하니 말을 탄 자들은 불빛과 청록빛과 유황빛의 가슴바지를 입었고 그 말들의 머리는 사자의 머리 같았으며 불과 연기와 유황이 그 입에서 뿜어져 나왔다.
이 세 가지 재앙, 곧 그들의 입에서 품어져 나온 불과 연기와 류황에 의하여 인류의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였다.
그 말들의 힘은 그 입과 꼬리에 있었으며 그들의 꼬리는 뱀 같았고 그 꼬리에 머리가 있어 그것으로 사람들을 해하였다.
그러나 이 세 재앙으로 죽임을 당하지 않은 나머지 인류는 그 손의 행위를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귀신들 및 보거나 듣거나 걷지 못하는 금과 은과 동과 돌과 나무로 만든 우상들에게 경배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으며
자기들이 행한 살인이나 마술이나 음란이나 도둑질을 회개하지 않았다. 아멘.